안녕하세요, 냄쌤입니다. 오늘의 수업 시작해 볼까요? 여러분들 혹시 서울에서 부산까지 가는데 얼마나 걸릴까요? 뭘 타고 가냐에 따라 다르겠지요. 먼저 가장 빠른 비행기를 타고 가면 얼마나 걸릴까요? 비행기로는 한 시간밖에 안 걸립니다. 하지만 날씨가 좋지 않거나 하면 지연이 많이 되지요. 두 번째, 기차로는 얼마나 걸릴까요? 기차는 보통 가장 느린 무궁화호와 새마을호, 가장 빠른 케이티엑스도 있지요. 무궁화호로는 여섯 시간, 새마을호는 네 시간 반, 케이티엑스는 두 시간 십오 분 정도 걸립니다. 비행기랑 다르게 비가 오거나 해도 운행을 계속하고 정시성도 높아 많이 이용하지요. 또 차에서 푹 잠을 잘 수 있는 고속버스랑 자전거로도 갈 수 있습니다. 얼마나 걸릴까요? 고속버스로는 네 시간이 걸리고 자전거로는 서른일곱 시간 정도 걸립니다. 하루 이십사 시간 내내 자전거를 탈 수는 없으니 한 삼, 사 일 걸린다고 봐야겠네요. 그렇다면 해본 친구들은 없겠지만 시내버스로는 얼마나 걸릴까요? 시내버스는 조금만 막혀도 엄청 오래 걸리는데 한번 오른쪽 위 화살표가 가리키는 영상을 클릭해 얼마나 걸리는지 보고 옵시다. 네 꼬박 하루가 걸리네요. 더 빠르고 편한 교통수단이 있으니 안 해도 되긴 하지만 정말 궁금한 친구들은 나중에 어른 돼서 한번 해봐도 좋겠습니다. 오늘은 어떤 과정들로 우리나라의 교통이 발달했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여러분 교과서 칠십사 쪽을 보기 바랍니다. 옆에 칠십오 쪽까지 해서 지도가 두 장이 있지요. 왼쪽은 천구백팔십 년대, 오른쪽은 이천십팔 년의 교통지도입니다. 지도를 보고 화면에 나와 있는 네 가지의 문제를 풀어보세요. 영상을 잠시 멈추고 풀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문제 잘 풀었지요? 하나씩 정답을 맞춰봅시다. 첫 번째, 우리나라는 철도가 도로보다 더 많이 발달했다. 맞을까요? 정답은 X입니다. 화면의 왼쪽 지도는 천구백팔십 년의 철도 노선, 오른쪽은 이천십팔 년의 철도 노선입니다. 별로 달라진 게 크게 없지요. 하지만 도로는 다릅니다. 천구백팔십 년과 이천십팔 년을 비교하면 어마어마하게 도로가 많이 생겼지요. 우리나라의 교통은 철도 교통보다는 도로 교통 중심으로 발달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두 번째입니다. 이천십팔 년의 도로는 주로 어느 쪽에 많이 생겼나요? 이 두 군데에 주로 생겼지요. 서울과 부산 쪽에 많이 생겼습니다. 실제로 지도를 확대해서 봐도 주황색 선이 고속도로입니다. 엄청 많이 있지요. 특히 서울 쪽은 부산 쪽과 비교해도 어마어마하게 도로가 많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
세 번째입니다. 국제공항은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세 개였습니다. 반면 이천십팔 년에는 일곱 개로 늘었습니다. 국제공항이 많아졌다는 건 그만큼 해외로 나가고 해외에서 오는 사람들이 늘어났다는 거겠지요. 네 번째입니다. 천구백팔십 년엔 없지만 이천십팔 년엔 있는 교통수단은 무엇일까요? 네, 정답은 고속철도입니다. 여러분들 고속철도는 사진에 나와 있는 케이티엑스 같은 걸 이야기하는 겁니다. 고속철도에 대한 건 이따 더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우리나라의 교통이 크게 발달했는데 결정적으로 크게 발달했던 사건 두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 사건은 경부고속도로입니다. 서울에서 부산까지를 지나가는 고속도로인데 지나는 도시가 서울, 수원, 천안, 대전, 김천, 대구, 경주, 울산, 부산 등입니다. 우리나라의 어지간한 큰 도시들은 이 경부고속도로를 따라서 위치해 있네요. 경부고속도로는 천구백칠십 년 칠월 칠일에 개통했습니다. 거의 오십 년 전이지요. 이 경부고속도로가 얼마나 대단했냐면 당시에는 서울에서 부산까지 가려면 고속도로가 없어서 꾸불꾸불한 일반 도로를 이용해야 했습니다. 그래서 열다섯 시간이나 걸리던 거리를 고속도로로 인해 다섯 시간으로 줄일 수 있었습니다. 이 경부고속도로로 우리나라가 본격적으로 일일 생활권에 들었다는 말이 있습니다. 생활권이 무엇이냐면 일상생활의 범위입니다. 그러니까 우리나라 전 국토를 하루 만에 왔다 갔다 다 할 수 있다는 거지요. 서울에서 아침 먹고 부산에서 점심 먹고 다시 서울로 와서 저녁 먹는 게 가능해졌습니다. 이건 개통 초창기의 경부고속도로입니다. 칠십 년대 초라 차가 많지는 않습니다. 주변은 산뿐이고요. 지금은 이렇게 도로도 엄청 넓어지고 도로 주변이 개발이 많이 되었습니다. 위에 사진하고 같은 지역은 아니지만 오늘날 경부고속도로 근처는 이렇게 큰 도시들이 많이 생겼습니다. 실제로 경부고속도로가 생기고 나서 경제발전이 더 빨리 되어 그때와는 어마어마하게 다른 경제적 차이가 나게 되었습니다. 오른쪽 위 화살표가 가리키는 영상을 보고 경부고속도로가 우리나라에 끼친 영향을 보고 옵시다. 여러분들 영상 잘 보았나요? 경부고속도로 이후로 경제는 급속하게 발전을 했습니다. 하지만 급격하게 늘어나는 차들과 도시 인구의 성장으로 교통량은 한계를 넘어섰습니다. 다섯 시간밖에 안 걸리던 도로도 막히면 두 배 가까이 늘어났습니다. 정체가 없는 기차도 사람들이 많이 몰려서 포화 상태였습니다. 더 많은 사람들을 정체 없이 빠르게 이동시킬 수 있는 방법이 필요했습니다.
그래서 나온 게 두 번째, 고속철도입니다. 이천사 년에 개통했고 서울과 부산을 잇는 경부고속철도로 시작했습니다. 먼저 케이티엑스 덕분에 한 번에 수많은 사람들을 이동시킬 수 있었습니다. 케이티엑스 한 대는 구백삼십일 명이 탑승할 수 있습니다. 이걸 버스로 계산하면 케이티엑스 한 대가 버스 스무 대와 비슷한 사람을 실어 나를 수 있게 된 겁니다. 도로교통 혼잡을 줄이는데 엄청난 역할을 했습니다. 또 시간적인 측면에서도 기존 기차는 네다섯 시간, 버스도 네 시간 정도 걸렸었는데 케이티엑스는 이걸 절반으로 줄인 두 시간 만에 서울과 부산을 왔다 갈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. 그래서 아까 경부고속도로로 전국이 일일 생활권이 되었다면 고속철도로는 전국이 반나절 생활권이 되었습니다. 반나절이면 서울 부산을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. 고속철도로 사람들의 삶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왼쪽 위 화살표가 가리키는 영상을 보고 옵시다. 여러분들 잘 보았나요? 이렇게 교통의 발달은 우리 삶의 범위를 더 확대시켜줍니다. 왜냐하면 교통이 발전하면 다양한 교통시설이 우리 국토를 촘촘하게 해줍니다. 그리고 지역 간의 이동시간도 크게 감소하게 됩니다. 이동시간이 감소하니까 사람이나 물건이 더 활발하게 지역을 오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지역 간의 심리적 거리가 감소하게 됩니다. 서울 부산이 고속도로 개통 전에는 열다섯 시간이었다가 경부고속도로 개통 후에는 다섯 시간, 경부고속철도 개통 후에는 두 시간으로 줄어든 것이지요. 그럼 오늘 배운 걸 정리해 볼까요? 먼저 우리나라 교통발전의 특징은 첫째로 철도보다는 도로망 위주로 발전을 했습니다. 두 번째로 경부고속도로로 일일 생활권이 고속철도로 반나절 생활권이 되었습니다. 셋째로 교통발달로 사람과 물자의 교류가 활발해졌습니다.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. 열심히 들어준 여러분들 모두 수고 많았습니다.